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위드텔레콤입니다. 자, 오늘 해볼 얘기는요, 인터넷에서 핸드폰을 구매하셨어요? 아니면 뭐 집단상권, 뭐 아니면 뭐 동네 다른 판매점, 작업대리점 뭐 이런 데서 핸드폰을 구매하셨고 핸드폰을 가지고 오시거나 뭐 택배로 받았어요. 근데 개통이 안 되고 차일피일 미뤄지고 뭐 심하게는 일주일 이상 한 달째 개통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 그 이유하고 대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네, 내용을 시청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싸게 산 내 휴대폰 택배로 왔는데 아직도 개통이 안 되고 있나요? 네, 많으세요 이런 분들. 저도 유튜브에서 댓글 보고 이제 알려드리는 건다. 시작해 볼게요. 네, 휴대폰 개통하실 때 온라인 많이들 이용하시죠? 네, 싸다고 생각되시고 편하시니까요. 조금만 손품 팔고 정보 얻으시면 그러한 곳 좌표 얻는 거 일도 아니실 거예요. 하지만요, 그렇게 주문한 내 휴대폰 택배로 오긴 왔는데 개통이 안 되고 있고 차일피일 미뤄지고 길게는 한 달까지 기다려야 된다면요. 네, 온라인 주문으로 주문한 택배, 휴대폰 택배로 이용해서 받게 되면 바로 설명드렸던 조건에 개통이 돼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야지 믿음과 신뢰가 생기죠. 그쵸? 근데 판매자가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가면서 개통이 지연이 되고 예약해 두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하는 경우 겪어보셨을 거예요. 자, 요 내용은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유튜브에 어떤 분께서 댓글로 문의를 주셨어요. 개통도 되지 않은 뭐 택배로 전달받는 단말기에 대한 개통 처리를 문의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통도 되지 않는 단말기를 어떻게 개통 처리할까요? 그랬더니 뭐 뭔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반품 보내세요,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 이제 판매자라는 분이 예약이 돼 있어서 반품이 안 된다, 당신이 단말기가 다 물어줄 거냐 뭐 이랬대요. 그래서 그런 뒤에 얼마 뒤에 또 개통이 되셔가지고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뭐 자세한 기종이나 조건 이런 걸 제가 들은 게 없어서 이분이 잘 사셨는지 잘못 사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러분이 싸게 사신다고 온라인에서 사시고 뭐 완납 조건이 뭐 이십만 원이다 해서 뭐 입금까지 하시고 택배로 받으셨다, 단말기를 받으셨는데 개통이 안 되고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다면 그 이유는 하나예요. 일부 온라인 판매처나 오프라인 판매점, 뭐 소위 말하는 작업 판매점 이런 데서는 좋은 조건에 개통해 주겠다고 하면서 선납이나 혹은 완납 조건으로 입금을 먼저 받고 기계를 먼저 내주거나 입금을 받고 택배로 보내주는 방식으로 가입자를 일단 모집하고 예약을 해둬요. 예약. 자, 물론 개통을 바로 될 것처럼 이야기해주고 단말기를 우선 보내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보내진 단말기는 개통이 바로 되지 않고 개통 지연, 개통 대기가 생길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이유는 바로 통신사의 정책과 관련이 있어요.
자, 고객한테 얘기하고 이제 유치할 당시에는 좋았던 정책이 개통 시점이 안 좋아져 가지고 처음에 조건에 그 개통을 해주게 되면 판매처의 마진이 현격하게 줄거나 아예 없어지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시 정책이 좋아질 때까지 고객한테 기다리라고 하고 지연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물론 선량한 판매자라면 정말 이런 일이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했어요. 이게 보통 발생하는 이유가 통신사의 안정화 정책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갑작스럽게 이제 시행이 되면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고객한테 최대한 양해를 구하고 지금 사정이 이렇고 이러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 뭐 정 조건이 안 나오면, 그리고 또 고객이 안 하시겠다고 하시면 제가 책임지고 반품을 시켜드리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자, 요거 밑에 내용을 보면 이제 휴대폰 관련 커뮤니티에서 제가 캡처해 본 글들인데요. 뭐 일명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의 성지, 휴대폰 성지를 통해서 구입하시고 대기 중이신 분들이 댓글 남겨놓은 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뭐 많아요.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그쵸? 심한 분들은 한 달 넘게도 지연됐다고 웃돈 더 주고 개통하시거나 그냥 취소한 분들도 있다고 하고, 어제 저녁에 하고 기다리는 중이고, 하염없이 기다려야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있죠, 있죠. 그죠? 오늘 다녀왔는데 케이티 기변, 뭐 무조건 기다려야 된다고 당일 개통 한 군데도 없다고 하고요. 그쵸? 이게 기다리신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물건을 받았는데 다음 주 중반에나 개통이 된다고 하고, 그죠? 사 일 기다렸어요. 뭐 이렇게 취소하고 다른 것 하세요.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쵸? 뭐 엘지 번인데 십일 일부터 기다렸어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기다렸어요. 기다려서 싼 가격에 개통을 하셔서 처음에 뭐 안내 받으신 대로 싼 가격에 개통을 하셨다면 그나마 다행인 경우라고 뭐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개통이 되셨더라도 꼭 통신사 사이트나 어플, 그리고 고객센터 통해서 꼭 처음에 설명드린 내용하고 동일하게 개통이 되셨는지 두 번, 세 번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개통해줬다고 하고 뭐 맘대로 개통해놓고 나몰라라 하는 판매처들 분명히 있어요. 고객이 확인을 안 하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런데 이럴 경우에 이제 개통이 안 됐을 경우에 발생하는 피해 뭐가 있냐면, 제 유튜브 댓글에 그 문의 달아 주셨던 분처럼 미심쩍고 아닌 것 같은데 반품이 안 되고 개통도 기다리라고 하고 이런 피해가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정말 처음에 설명받은 가격대로 기기 먼저 주거나 택배로 보내서 개통해 준다면 아무 문제가 없이 싸게 휴대폰을 구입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고객을 일단 잡고 보자는 마음으로 정책도 없는데 가격 먼저 부르고 요구 조건 맞춰주겠다면서 고객을 강제로 대기시켜 놓거나 예약해 두는 곳들, 이런 데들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게 지연을 시키다가 고객이 지칠 때쯤 나중에 이제 처음보다 안 좋은 조건, 더 비용을 요구하면서 개통을 진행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쵸? 나중에는 뭐 그리고 완납 가격, 뭐 할부 원금이 아닌 실구매가로 다시 설명을 해주고 판매하는 경우도 있어요. 개통이 되기 전까지는 이 단말기는 판매처의 것이기 때문에 그걸 미끼로 고객을 마음껏 붙잡아 두는 그런 거예요. 자, 사실 선량한 고객이 단말기를 내가 받았다고 해서 임의로 처분을 하거나 먹튀하는 경우 굉장히 드물어요. 그리고 개통을 위해서 제공된 개인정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신분증을 맡기고 왔다거나, 그죠?
이런 게 다 개통처에 있는데 사실 먹튀를 하시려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까요? 그리고 싸게 하시려는 욕심이 있으시더라도 오프라인 매장에 신분증 같은 거 맡기고 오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온라인은 보통 요즘에는 신용카드 인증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인증들로 많이 따는데, 공인인증서 인증이나 오프라인 매장에 신분증 절대 맡기고 오시면 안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어떻게 알겠어요? 명의도용 터질 수도 있고 큰일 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분증을 요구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정책이 좋을 때 그 시간에 개통 스캔을 접수를 해야 하기 때문에 보통 두 시간 안에 접수를 해야 돼. 두, 접수하고 나서 두 시간이 지나면 재접수를 해야 돼서 이제 신분증을 요구를 하는 거고요. 차라리 오프라인이라고 하면 그 시간에 그냥 오겠다고 하세요. 방문을 하신다고 하고 연락을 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그 시간에 와서 개통을 하시는 게 맞는 거고요. 자, 택배로 받거나 미리 가져온 단말기가 뭐 이후에 개통까지 시간이 너무 걸려서 고객이 반품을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개봉을 했다는 이유로 반품을 안 받아주거나 심지어는 필름 부착이나 뭐 액세서리 이거 뭐 케이스 껴드릴게요 하면서 개봉을 해서 단말기를 보내주는 것도 있어요. 자, 개봉하면 절대 안 됩니다. 개봉을 하면 단말기 반품이 안 된다는 공지를 해주지 않는 곳들 많이 있을 텐데 꼭 알아두셔야 돼요. 단말기 개봉하시면 반품 처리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개통된 단말기가 아니라서 또 뭐 단순 변심으로는 개통 철회, 반납 이런 거 뭐 모두 어렵게 되고, 그 시일이 오래 걸려서 아, 나는 그냥 다른 데서 개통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면 단말기 절대로 개봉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반품 보내시고요. 완납 조건으로 입금을 하셨다면 환불 요청도 하셔야 돼요. 만약에 판매자들이 반품이 안 된다, 뭐 예약해놔서 안 된다, 등록해놔서 이미 개통 대기 상태라서 안 된다, 이런 말 속지 마시고요. 내가 개통도 안 했고 개봉도 안 한 제품인데 반품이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어떠한 회유, 엄포, 협, 협박 이런 거 넘어가지 마시고 반품하시고 끝까지 안 된다라고 하면 고객센터로 그냥 클레임 넣으세요. 그게 제일 깔끔할 거예요. 그쵸? 여러분, 자, 들어보시면 싸게 사는 거 중요해요. 중요하신데 이렇게까지 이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언제 개통될지도 모르는 단말기 껴안고 내가 박스째 두 개를 들고 다니면서 어, 뭐 불편하게 이렇게 생활하셔야 되겠습니까? 차라리 얼마 차이가 안 난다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그냥 동네 판매점 중에 싸게 파는데 찾아보세요. 싸게 파는데 찾아보시면 바로 개통도 해주고 조건도 비슷하게 맞춰줄 수 있는 매장들 많이 있을 거고요. 꼭 온라인 구매나 뭐 휴대폰 성지 구매 이런 식의 작업 판매자 구매가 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피해가 요즘에 되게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처음 조건하고 다르게 뭐 지쳐서 고객을 지치게 만드는 거죠. 기다리게 만들어서 뭐 웃돈 주고 개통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안내차 오늘 내용을 알려드려 봤고요. 자, 오늘도 휴대폰 잘 쓰시고 잘 사시기를 바라고 제발 현명하고 똑똑한 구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